그렇게 세제가 어떤 연마제 내지는 예, 아니면 이렇게 때 벗기는 용도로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다 보니까 이제 자꾸 기술이 발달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비누가 발달하게 된 건데, 이걸 우리는 통칭해서 세제라 그래. 세제. 뭐 샴푸도 세제요, 주방용 응? 퐁퐁이도 세제요, 응? 또 비누도 세제요, 여성들 생식기를 이렇게 하는 그것도 세제요, 어? 샤워하는 것도 세제요, 어? 뭐 빨래하는 그 세탁 그것도 세제잖아요. 세제 원리는 똑같습니다. 원리는 똑같아요. 다시 말해서 계면활성제라고, 경계면활성제. 그래서 기름하고 친한 성질. 그러니까 때는 기름이잖아요. 그러니까 때가 끼면 옷감이 됐건 세포가 됐건, 응? 아니면은 식기가 됐건 때는 항상 기름이 붙어 있어요. 독이. 그죠? 기름에 붙어 있는 도, 그 때를 이 기름이 친해야 붙일 거 아니야. 기름이 친해야. 생긴 친수기가 있어야 돼. 친수기. 물하고 친한 놈이. 물하고 친한 놈이 있어야 그걸 때를 기름이 이렇게 띄어내면 물이 그걸 끌고 나올 거 아니야. 이걸 경계면 활성제. 이제 물과 기름이 경계가 활성화돼야 이게 붙어서 떨어뜨려낼 거 아니야. 이걸 계면활성제라고 하는 거예요. 계면활성제. 모든 세제는 계면활성제 원리예요. 계면. 그러니까 단백질과 기름에 붙어있는 때를 친유기가 붙여서 이게 활성화가 돼서 친수기가 떨어지면 물 따로 기름 따로 되면 때가 안 벗겨지잖아. 그러니까 이게 경계면이 활성화되라고 해서 이 계면활성제라 그러는 거예요. 모든 세제는 계면활성제 원리예요. 자, 두 번째. 두 번째가 우리 몸은 인지질이라고 약 육십육 퍼센트의 물과 이십구 퍼센트의 지단백, 단백질 기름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기름만 들어가도 흡수가 잘 안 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영양 성분이나 어떤 성분들이 흡수가 되려면은 이게 기름처럼 바뀌어야 되겠죠. 이걸 유화제라 그래요. 유화제. 유화제. 그래서 비누나 치약이나 샴푸나 세제나 이게 옷감이나 세포 속에 들어가려면 기름화가 돼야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이걸 유화제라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이런 화학 성분이 되고 이러다 자연 성분이 되다 보면 썩을 거 아니에요. 썩으니까 이거를 썩지 않게 보존을 해야 되잖아요. 이걸 우리말로는 방부제라 그러죠. 방부제. 이 방부제가 꼭 있어야 비누가 되고 화장품이 되고 세제가 되고 샴푸가 되고 어, 뭐 모든 게 방부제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얼굴에 처바르고 해야 되는데 냄새가 좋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향료를 넣어, 향료. 냄새가 좋아지라고.
자, 향료를 넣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색깔이 또 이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석유에서 추출한 그 타르, 탈크, 예, 이거를 가지고 빨간색, 노란색, 하얀색, 뭐 무슨 색을 만드는 거예요. 그게 그 색을 섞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세요. 유화제에, 응? 유화제에, 계면활성제에, 응? 거기다가 방부제에, 응? 향료에 색소가 백 퍼센트 석유에서 나온 거예요. 석유에서. 석유에서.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모든 화장품, 비누, 세제, 샴푸 뭐 이런 것들이 화학 성분들 때문에 거기다 또 알코올 때 벗기려고 알코올 넣지 뭐 넣지 뭐 이러다 보니까 이게 치명적인 이제 유해 물질이 된 거예요. 치약을 쓰면 쓸수록 그 치약에 의해서 이, 이, 이 이빨이 약해지면서 연마제니까 연마제 깎아내니까. 네. 그러면서 거기에 그 향료라든지 방부제라든지 이런 첨가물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열 가지들이 바로 독이 돼가지고 혀로 스며들고 입안으로 넘어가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심각한 문제를 일으킨 거예요. 때를 벗겨내려고 하다가 오히려 병들게 된 게 샴푸고 치약이고 비누고 어? 세제고 모든 게 그거예요. 그래서 요즘 산부인과 가보시면 양수가 터지면서 옛날에는 비릿한 피 냄새가 났거든요. 요새는 샴푸 냄새가 나요. 산부인과마다 가보세요. 샴푸, 샴푸 냄새, 세제 냄새가 진동을 해. 그러니까 아기들이 태어나면서부터 샴푸를 얼마나 즐겼어 우리가. 그러다 보니까 이게 완전히 심각한 질병에 이르게 되는 게 비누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여든세 종의 원료가 있는데, 여든세 종의 원료가 있는데, 자 보세요. 유화제 대신에 여기 보면 캐리어 오일이라고 sea buckthorn 오일, 호호바 오일, 올리브 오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예, 유화제나 계면활성제 대신에 완전히 천연 오일, sea buckthorn 오일이 뭐냐면 비타민 나무 들어보셨어요? 비타민 나무?
네.
비타민 나무. 이 칭기스칸이 알렉산더랑 히틀러랑 어 저기 누구야? 나폴레옹, 이 사람들이 지배한 땅을 전부 합쳐도 칭기스칸 혼자 지배한 땅에 미치지 못해요. 그 정도로 전 세계를 지배한 거예요. 말과 응? 창과 칼과 활 가지고 전 세계를 지배한 사람이 칭기스칸이에요. 칭기스칸이 그 당시 평균 수명이 사십이 안 될 때 이 사람이 두 배가량 살았거든? 두 배 정도. 칭기스칸이. 근데 그 사람이 사는, 오래 사는 원리가 물론 타고난 건강도 있고 뭐 긍정도 있고 뭐 감사도 있었겠지만 가장 중요한 특징이 바로 이 sea buckthorn 나무 열매예요.
이 사람은 어디를 가도 이 비타민 나무를 꼭 가지고 다녀. 그래서 주둔하는 데마다 그걸 꼭 심어서 비타민 열매를 계속 따게 해가지고 그 비타민 나무가 그렇게 대단한 나무예요. 그런데 그 열매로 해서 오일을 짠 게 십억 톤 오일이에요. 대단한 오일이에요. 자, 거기다가 아까 방부제, 향료, 어, 색소 이런 걸 일체 없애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천연 에센셜 오일이라고 있어요. 라벤더 오일은 호르몬 정상화, 그 다음에 감초야, 감초. 이렇게 흥분되는 거 가라앉히고 기운 없는 거 끌어올리고, 어? 염증 없애주고 피부를 정상화시키고 이 호르몬 정상화하고 마음을 안정시키고 불면증을 없애고 하는 게 라벤더 오일이에요. 자, 여기 tea tree oil 보이죠? tea tree oil이 이것은 차나무 오일인데 이것만 먹는데 이건 항암작용, 염증작용. 그러니까 여-, 그런 tea tree oil이지. 로즈마리는 막 기운나고 졸리고 막 운전하고 졸릴 때 요거를 향을 맡으면 막 기운이 나는 오일이에요. 그 다음에 레몬 오일은 미백, 그 다음에 뇌기능 향상, 그 다음에 나쁜 기름을 녹이는 거야. 그럴 정도로 혈관을 맑게 하고 피부 미백. 근데 바, 아침에는 나서 레몬 오일이 있고 파인 소나무 오일은 잘 아시죠? 어, 혈액, 혈액을 묽게 해주고, 네, 그 다음에 기운이 나게 해주고 정자 생성하고 이런 거예요. 피톤치드는 마, 마음이 상쾌해지고, 어, 호르몬이 정상화되고 이런, 이런 오일로 향을 내고 방부작용을 하고 진통작용을 하고 진정작용을 하고 순환작용을 하는 게 이 아로마 에센셜 오일이에요. 자, 대단해요, 안 해요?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일체 화학 첨가물이 없어. 그리고 모든 비누는 소기름으로 만들어요. 근데 이건 약초 기름으로만 만들어요.
네.
약초 기름. 거기다가 쉰아홉 가지의 탈모 예방하고, 예? 황금 어성초, 어성초가 저거 머리털 나는 거예요. 머리털 나는 거. 어성초. 어성초, 감초, 붉나무, 녹차, 자, 자초, 강황, 차가운 오십구 종의 한방 추출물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 황칠나무, 센텔 이시티아카, 캐모마일, 카렌듈라, 이거는 다 세포를 재생하고 막 케로이드라 그래서 상처나면 막, 막 흉측하게 아물죠. 그걸 켈로이드라고 하는데 그런 것을 고치는 게 여기 카렌듈라예요. 카렌듈라. 이런 천연 약초에다가 기가 엄청 나오죠. 자, 이게 뼛속에 전기가 전달되려면 뼛속에 물이 전달되고 뼛속에 뼛속이 뜨겁고 뼈가 해독이 되려면 반드시 전기 전달 작용을 하는 물질이 있어야 돼요. 그게 유황이고 운모고 백반이고, 여기 보면 보세요. 세라마이드, 흑운모, 토르말린, 게르마늄, 세리사이트, 이 이거 똑. 그러니까 뼛속까지 바로 전기를 전달하면서 해독을 하고, 그래서 그렇게 개운한 거예요. 그럼 이걸 하면은 몸이 뜨거워질 거고, 머리가 잔머리는 빠졌다가 다시 머리가 날 거고, 그 다음부터 머리가 안 빠지고 무좀이 없어지고 몸이 뜨거워지니까 염증이 없어지고 부인과 전립선, 비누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 정말 영업할 수 있어요. 영업. 이거 이것만 잘 설명하면 이 자료 가지고 다니면서 써보게 하고 여섯 개 여덟 개를 쪼개 나눠. 쪼개가지고 이 설명서 하나 해가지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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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장씩 해가지고 야 이거 써봐라. 써 머리도 감아보고, 그 대신 주의사항, 욕실에 들어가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물을 축여서 충분히 거품을 낸 다음에 그때부터 똥 싸고 오줌 싸고 이빨 닦고 어? 뭐 청소하고 어? 손빨래하고 이 시간을 좀 끌어주세요. 끌어주세요. 끌어주고서 충분히 한 다음에 꼭 닦아내야 돼. 왜? 독이 다 나왔으니까. 닦아내고 그리고서 그냥 그대로 말리셔도 되고 건조하시면 좋아요. 왜? 여기에 가장 중요한 유황, 유황이 들어요. 유황. 유황. 그 다음에 우리 치약도 마찬가지고 홍삼 추출물, 감초 추출물, 페퍼민트, 뭐 키토산, 벤조산, 엘멘솔, 예, 그 다음에 이런 거 다 자일리톨, 또 알란토인, 여기 많아요. 이런 게 다 좋은 게 많이 들어. 그러나 어쨌든 유황이나 이들이 그런 약리작용하는 걸 충분히 해독을 하고, 치약의 특징은 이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 연마제거든. 연마제. 연마제. 그래서 연마제가 이빨을 깎아낸다는 얘기예요. 깎아내. 근데 우리는 연마제가 없다. 연마제가 없다. 연마제 대신에 유황 성분들이 이것을 다 해결을 한다 이거죠. 유황 성분들이. 자, 두 번째, 입속에는 천삼백 종의 균이 살아요. 천삼백 종의 균이. 그러면 유익균, 중간균이 사가 유익균 삼으로 가면 어떠한 경우에도 입에서 냄새가 안 나는 거예요.
어떠한 경우에도 냄새가 안 나는 거고. 근데 이 중간균이 환경이 안 좋아서 유해균 쪽으로 갔다. 이러면 입도 썩고 냄새도 나고 뭐 풍치도 생기고 이러는 거거든요. 그럼 가장 중요한 게 유, 이를 깨끗하게 하고 냄새 안 나게 하려면은, 염증이 안 생기게 하려고 풍치가 없애려면은, 치주가 튼튼해지고 치은이 깨끗하려면은 결국은 미생물이 건강해야 되겠죠. 그것을 완벽하게 맞추도록 돼 있다. 해독을 하긴 하는데 미생물은 유익균이 건강하도록. 그래서 이걸 하려면 냄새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냄새 없애고 치태 없애주고 치주염, 치은염, 치주농루 이게 고름 나면서 막 이렇게 주저앉는 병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예방 치료한다는 게 여기 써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치약 가지고 다니면서 이거 가지고 이 설명서 나눠주면서 치약 비누만 가지고도 우리는 충분히 영업을 할 수 있고.